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BTV 뉴스입니다. 첫 소식입니다. 부산 여행에서 빼놓을 수 없는 것이 바로 바다인데요. 이번 설 연휴 기간에는 가족들과 함께 바다 위에서 부산 바다를 만끽하는 특별한 경험을 해보는 건 어떨까요? 박재한 기자입니다.
100년이 넘는 역사를 자랑하는 우리나라 1호 공설 해수욕장인 부산 송도 해수욕장입니다. 송도 해상 케이블카는 지난 2017년 29년 만에 복원됐습니다. 서쪽 암남공원에서 동쪽 송림공원까지 바다 위 1.62km를 가로지릅니다. 케이블카 내에서는 좌우와 앞뒤는 물론 발 아래 놓여있는 투명한 유리를 통해 마치 바다 위를 나는 듯한 생생한 스릴감을 즐길 수 있습니다. 최고 86m 높이에서 흰여울마을과 남항대교, 송도 기암절벽의 멋진 풍경이 한눈에 들어옵니다. 왕복 30여 분이 소요됩니다. 암남공원에 내리면 또 하나의 명물인 용궁 구름다리를 만날 수 있습니다. 길이 127m, 폭 2m로 바다 건너 동섬 상부와 연결됩니다. 동섬에는 원형 탐방로가 조성돼 국가지질공원의 절경을 감상할 수 있습니다. 부산 동쪽 바다로 넘어가면 해운대 해변열차를 탈 수 있습니다. 해운대 해변열차는 2013년 폐선된 옛 동해 남부선을 활용한 노선을 오갑니다. 미포에서 달맞이 터널, 청사포 송정까지 4.8km 구간을 달립니다. 10여 미터 높이의 공중 레일 위를 달리는 4인용 스카이캡슐도 있습니다. 미포에서 청사포까지 걷는 속도로 운행돼 바다 절경을 천천히 감상할 수 있습니다. 남구 오륙도에서는 새해와 함께 새단장한 스카이워크가 문을 열었습니다. 바다로 뻗어있는 길이는 16.5m로 이전보다 2배 가까이 늘어났고 폭도 4.5m로 넓어졌습니다. 37m의 해안 끝 절벽에서 해안 절벽과 바다를 내다볼 수 있습니다. BTV 뉴스 박재한입니다.
요 며칠 날씨가 그리 춥지 않더니 다시 날씨가 추워졌습니다. 연탄으로 난방을 하는 어려운 이웃들에게는 겨울나기가 결코 녹록치 않은데요. 이들을 위한 연탄 나눔 현장에 박철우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부산 서구의 산복도로 마을. 이곳은 연탄을 떼며 추위를 견디는 주민들이 많습니다. 연탄 난방을 하는 김혜자 할머니. 갑자기 뚝 떨어진 기온 탓에 걱정부터 앞섭니다. 영하의 추운 날씨를 나려면 하루 연탄이 최소 석 장 이상이 필요합니다. 연탄 한 장의 가격은 850원, 배달료까지 합치면 1,300원에서 1,400원으로 김 할머니에게는 부담입니다.
100장 줘요, 마야. 조금 남을 때도 있고 안 남을 때도 있고 없으면 이제 사떼야 되거든. 연탄이.
때맞춰 찾아온 도움의 손길, 3.65kg의 연탄을 지게에 지고 비탈길을 오릅니다. 엄마를 따라 자원봉사에 나선 예비 중학생의 연탄을 쌓는 손길도 덩달아 바빠집니다.
사람들을 돕는다는 게 약간 뿌듯하고 제가 이런 일을 도울 수 있어서 되게 기쁘고 되게 약간 희망찬 도전이었던 것 같습니다.
추운 날씨 속에 이어진 연탄 배달. 언덕을 올라갈 때 힘들지만 좁은 골목길을 지나 연탄을 창고에 안전하게 내려놓고 나면 왠지 모를 뿌듯함도 느껴집니다.
따뜻하게 채워주고 나니까 보람이 있는 것 같고 집에 가서도 다시 아이랑 이런 봉사에 대해서 얘기할 거리가 생길 것 같아서 좋았던 것 같습니다.
뭐 한 번 더 기회가 생기면 또 하면 좋겠을 것 같습니다.
자원봉사자들의 노력으로 집집마다 차곡차곡 쌓여가는 연탄. 한 달을 나르면 최소 100장에서 최대 300장이 필요합니다. 비어있던 곳에 연탄이 가득 채워지면서 산복도로 주민들의 걱정도 한시름 덜게 됐습니다. 보통 9월부터 이듬해 5월까지 하루 석 장에서 6장, 계산하면 1,000장에서 1,500장이 필요합니다. 하지만 대부분 기초생활 수급자로 에너지 빈곤층에게는 벅찬 돈입니다. 그나마 이어지고 있는 자원봉사자들의 온정은 큰 버팀목이 됩니다.
명절이 따뜻한 설이 되려면 어르신들이 난방이 최고 중요한데 이 봉사자님들이 오셔서 이렇게 연탄 봉사를 해주시면 따뜻한 설을 보내고 마음도 돈독한 그런 날들을 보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연탄으로 겨울을 나는 에너지 빈곤층은 부산 지역의 약 1,000여 가구, 이들을 향한 따뜻한 관심과 나눔이 필요합니다. BTV 뉴스 박철우입니다.
설 명절을 맞아 고려인 아이들을 위해 우리의 음식과 문화를 체험하는 자리가 마련됐습니다. 설 대표 음식인 떡국을 나누고 민속 놀이를 즐기며 즐거운 시간을 보냈습니다. 배상민 기자입니다.
설날하면 빼놓을 수 없는 윷놀이 한마당이 펼쳐집니다. 아이들이 함께 대형 윷가락을 던집니다. 팽이치기는 어렵지만 신기한 듯 연신 채로 쳐서 돌리려고 안간힘을 씁니다. 제기를 차보고 항아리에 화살을 던져 넣는 투호놀이도 열심입니다. 모두 러시아 지역에서 살다 인천에 정착한 고려인 아이들입니다. 태어나서 처음 해보는 민속놀이에 시간 가는 줄 모릅니다. 한켠에선 머핀 만들기가 한창입니다. 밀가루 반죽을 틀에 붓고 위에 건포도와 아몬드 등의 견과류를 고명으로 올립니다. 오븐에서 30분 정도 노릇하게 구우면 마침내 치즈 머핀과 초코 머핀이 완성됩니다.
오늘 머핀빵을 만들었어. 맛있을 것 같아요.
식사로는 떡국이 마련됐습니다. 아이와 함께 떡국을 먹으며 한국의 문화를 체험할 수 있어 좋았다고 엄마는 말합니다.
그 전에 우리 몰랐던 그 전통놀이, 여기 한국에서 설날을 어떻게 보낼 건지 알게 되어서 정말 좋았습니다. 게다가 이렇게 맛있는 식사까지 뭐 떡국 맛 해보고 너무 맛있습니다.
민족의 명절 설을 맞아 한국의 음식과 문화를 체험하는 뜻깊은 시간.
우리에게 설명절은 특별한 의미를 가집니다. 현재 인천에 정착한 7,500명의 고려인 역시 새해를 맞이하는 기쁨이 남다르지 않을 듯합니다. 오늘은 특별히 고려인 어린이를 초청하여 설명절 음식인 떡국과 민속놀이 한마당을 준비했습니다.
BTV 뉴스 배상민입니다.
우리나라에는 전쟁을 피해 우크라이나를 탈출한 고려인들이 있습니다. 대구에도 15가구 정도 살고 있는데요. 낯선 조상의 땅에서 첫 번째 설 명절을 맞이하게 됐습니다. 고향이 그리운 이들을 김민재 기자가 만나봤습니다.
대구 적십자 봉사 회원들이 쌀과 마스크 등 지원 물품을 들고 한 가정을 방문합니다. 지난해 5월 전쟁을 피해 우크라이나를 탈출한 한 30대 부부의 집입니다. 일가족 4명이 한국에 와 대구에 정착한 지 8개월째지만 우크라이나를 빠져나온 이후 한 번도 고국에 있는 아버지와 통화조차 하지 못했고 생사도 알지 못합니다.
한국말 몰라요. Ну, остался у меня отец на Украине. Ну.
또 다른 고려인의 집. 지난해 6월 남편과 딸 그리고 손자를 비롯해 일가족 5명이 모두 대구로 왔습니다. 처음에는 모든 것이 낯설었지만 주위의 도움으로 이제는 지낼만 해졌습니다.
Ну, сейчас на Украине война, а что там делать? Мои родственники здесь все, не поедем мы больше. Мы приехали в Корею, уже 7 месяцев прошло. Я приехала сюда с детьми и с больным мужем. Вот с Красного Креста нам помогают, как-то уже лучше стало, ну, немного легче.
대구에 있는 우크라이나 탈출 고려인은 모두 15가구 정도. 대구 적십자사는 이들을 돕기 위해 각종 물품들을 지원해주지만 더 많이 해주지 못해 안타깝기만 합니다.
우리 지사에서도 도와줄 수 있는 거는 물품 전달 외에는 할 수 없고, 지금 이 집 같은 경우에는 어르신이 누워 계시니까 이제 생계비 같은 거, 뭐 병원비 같은 거 이런 것도 좀 해줬으면 하는데 그런 걸 못 도와줘서 조금 많이 안타깝습니다.
하루빨리 고국의 전쟁이 끝나길 고대하는 고려인들. 낯선 땅에서 첫 번째 설 명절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BTV 뉴스 김민재입니다.
오랜만에 가족, 친척들이 반갑게 한자리에 모이는 설 명절. 하지만 자칫 서로에게 상처가 되는 말들이 명절마다 오가기도 하죠. 그렇다면 세대별로 가장 듣기 싫은 말은 무엇일까요? 양진호 기자가 시민들에게 직접 물어봤습니다.
마냥 즐거울 것만 같은 아이들에게도 명절 스트레스가 있습니다. 바로 입금은 쉽게 되지만 출금이 상당히 어려운 부모님 은행입니다.
명절 때나 추석 때 보통 그 절하면 돈 용돈을 받잖아요. 근데 그걸 부모님께서 나중에 지금 부모님한테 드리고 나중에 그 성인 때 주신다고 하고 안 돌려주는 경우가 좀 많아요. <laughs> 저도 좀 많이 당했고.
중고등학교에 진학한 청소년들은 본격적인 학업 스트레스가 명절에도 찾아옵니다.
곧 고3이다 보니까 계속 이제 성적 관련 얘기도 많이 하시고 아니면 이제 이성교제 얘기도 많이 하시는데 네, 그런 거는 <laughs> 조금 피하면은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성인이 된 20대들의 걱정은 역시 취업과 같은 진로입니다.
진로와 관련된 말들이 이제 친척분들께서는 이제 조언으로 다가올 수 있겠지만 저희한테는 또 조금 예민할 수 있는 그런 주제들이어서 그런 것들이 조금 있는 것 같아요.
취업의 장벽을 무너뜨린 30대에겐 결혼과 출산, 육아라는 더 큰 과제가 다가옵니다.
결혼을 앞둔 예비 신부인데 아무래도 뭐 결혼 준비 비용은 다 모았냐, 뭐 집은 어떻게 할 거냐, 뭐 돈은 얼마나 모았는지, 재테크는 하고 있는지 좀 이런 질문들이 좀 힘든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경제적인 이유, 그리고 제가 계속적으로 일을 해야 한다는 그런 부담감 때문에 둘째 아이에 대한 조금 부담이 있어서 좀 빨리 계획을 하고 있지 않고, 아니면 없을 수도 있는데 그에 대해서 이렇게 계속 물어보시면 그게 조금 부담스러운 부분이 있어서. <laughs>
앞서 등장한 스트레스를 모두 이겨낸 40대 이상 중장년층에게도 무서운 것이 있습니다. 어찌할 방법이 없는 남들과의 비교입니다. 실제 최근 진행된 관련 조사에서 50대 이상이 가장 힘들어한 잔소리는 취업과 연봉에 관한 이야기였습니다.
약간 좀 내가 좀 다른 사람하고 좀 비교당하는 느낌이라고 해야 될까? 그런 것 때문에 좀 상처를 많이 받잖아요. 근데 사실은 사람의 인생이라는 것은 각자 나름대로 또 가치가 있는데 그걸 이제 돈으로 재단하는 거는 좀 그건 아닌 것 같아요.
모두가 반가움과 즐거움만 가득했으면 하는 명절. 이번 설날에는 가족들에게 따뜻한 위로와 응원, 격려의 말들만 전해보는 건 어떨까요? BTV 뉴스 양진호입니다.
설 연휴 이후 과도한 가사노동이나 스트레스로 다양한 신체적, 정신적 증상에 시달리는 사람도 적지 않습니다. 특히 장시간 운전하시는 분들이나 허리 한번 제대로 펴지 못하고 음식 장만을 하는 주부 등에서 통증 호소가 많은데요. 지친 몸과 마음으로 인한 이른바 명절 증후군을 극복하는 방법을 알아봤습니다. 김성원 기자입니다.
즐거워야 할 설 명절이지만 걱정이 앞서는 이들도 많습니다. 연휴 기간 꽤 많은 사람들에게 찾아오는 현상, 지친 몸과 마음에서 비롯되는 이른바 설 명절 증후군입니다. 명절 증후군은 장시간 운전과 가사노동 등 육체적 피로에 의해 발생합니다. 또 가족과의 갈등과 불화 속에서 오는 정신적 피로도 큰 부분을 차지합니다. 신체적인 증상으로는 두통과 위장장애, 특히 목과 허리 등 관절의 통증이 대표적입니다. 이럴 때는 앉아서 쉬는 것보다 수시로 스트레칭을 해줘야 합니다. 목과 허리를 10회 이상 가볍게 돌리고 손을 이용해 긴장된 근육을 풀어주는 것도 좋습니다.
장거리 운전을 할 때는 목, 허리 등 척추에 상당한 무리를 주게 되기 때문에 반드시 최소한 1시간에 한 번씩은 차에서 내려서 가벼운 운동을 하면서 목과 허리, 어깨 등을 가볍게 풀어주는 것이 좋습니다. 음식을 준비하거나 집안일을 할 때는 고정된 자세로 장시간 일하는 것 또는 특정 동작이 반복되는 것이 주로 문제가 되기 때문에 마찬가지로 일하는 자세를 수시로 바꿔주고 스트레칭을 틈틈이 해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스트레칭과 휴식에도 컨디션이 정상적이지 않다면 주의가 필요합니다. 전문가는 장기간 특정 부위에 통증이 지속되거나 심할 경우 반드시 진료를 받아야 한다고 강조합니다.
설 연휴 기간 동안 무리하게 몸을 사용하다 보니 목이나 허리 등 척추, 그리고 어깨, 팔, 손목, 무릎 등 근골격계에 문제가 생겨서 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약을 먹었는데도 일주일 이상 통증이 지속되는 경우 또는 목이나 허리가 아프면서 팔, 다리로 뻗쳐 내려오는 통증과 같이 신경 증상이 생기는 경우에는 꼭 가까운 신경외과나 정형외과를 방문하여 진료를 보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정신적 증상으로는 피로와 우울, 불안 증세 등이 나타납니다. 일이 손에 잡히지 않거나 집중력이 흐트러졌을 때는 설기간 불규칙한 수면으로 생체 리듬이 깨졌을 확률이 높습니다. 이럴 때는 평소보다 1시간에서 2시간 일찍 자도록 노력하는 게 좋습니다. 가족 간에 따뜻한 위로의 말을 건네고 특히 서로의 말을 충분히 들어주는 것도 중요합니다. 그럼에도 우울감과 불안 증세가 계속된다면 전문의를 찾아 진단을 받아야 합니다. BTV 뉴스 김성원입니다.
새해가 되면 집집마다 복조리를 걸어두고 복을 기원하는 때가 있었죠. 요즘은 찾아보기 힘든 세시 풍속인데요. 전통 복조리 400년 명맥을 잇는 안성의 한 마을에서는 올해도 복조리를 엮는 작업이 한창이라고 합니다. 새댁에서 할머니가 된 이곳 마을 주민들은 복을 준다는 마음으로 전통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주하영 기자입니다.
안성의 한 시골 마을회관. 겨울이 되면 복조리를 만드는 공동 작업장으로 변합니다. 얇은 대나무살을 씨줄과 날줄로 하나씩 엮으니 금세 복조리가 만들어집니다. 유난히 산죽이 많이 나는 이 마을의 복조리는 400년 전통을 자랑합니다. 농한기에 산죽을 베어다 말리고 물에 불려 복조리를 만들어 왔습니다. 쌀밥이 귀했던 시절, 사람들은 복을 준다고 하여 복조리라 불렀습니다. 지금은 장식용으로 만들지만 예전에는 쌀을 이는 복조리, 국수를 만들 때 쓰는 복조리 등 종류도 다양했습니다.
밥조리 이런 걸 하기는 옛날 전통으로 하니까 지금도 해요. 저 회장님네 집 몇 개씩 절어져 있을 거예요. 국수조리라는 것도 절어 있어요. 이렇게 커서 건져가지고 삶아서 건져가지고 큰 대소골에다 이렇게 한 1인분씩 되게.
집집마다 만들어 파는 복조리는 살림살이에도 큰 보탬이 됐습니다. 몇 시간 동안 허리도 못 편 채 앉아 있어야 하고 손도 거칠어지지만 가족을 위한 마음에 시간 가는 줄도 몰랐습니다. 19살 새색씨가 아흔을 바라보는 나이가 됐지만 여섯 형제를 키워낸 할머니에게 복조리는 복을 불러다 준 행운의 상징입니다.
19세서부터 이거를 했어도 참 어마어마하게 해서 아들 육형제 다 이거 해갖고 공부 가르쳐서 시방 다 훌륭하게 됐어.
지금은 복조리로 마을 전통을 잇는 사람이 몇 되지 않습니다. 50명을 훌쩍 넘겼던 시절을 지나 이제는 67명이 명맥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옛날에는 이게 생활 도구였잖아요.
예.
쌀조리, 쌀 일어서 먹는 거.
예.
근데 이제 그게 안 하니까 전승하면 좋지. 보존하고 전승을 해야지 되는 것이고.
값싼 중국산 제품이 밀려오고 또 복조리 수요도 줄면서 하루 12시간을 꼬박 작업해도 수익은 크지 않습니다. 마을 주민들은 이러다 전통이 사라지지 않을까 하는 걱정 속에 안타까움이 큽니다.
소일거리, 직장도 되고 농외 소득도 되고 이러면서 살림의 보탬이 되는데 하루 종일 해봐야 5만 원, 6만 원밖에 못 버는데 이걸 누가 배우겠냐.
새해가 되면 집집마다 걸어두었던 복조리. 마을 주민들은 오늘도 복을 주는 마음으로 복조리를 만들고 있습니다.
우리 부락에 오셔서 복조리 많이 사갖고 가셔갖고 복을 억수로 많이 받으세요.
BTV 뉴스 주하영입니다.
새 교육부의 고교체제 개편 정책이 발표되면서 교육 현장에선 다양한 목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특히 2025년부터 모든 고등학생들이 진로와 적성에 맞는 과목을 선택해 학점을 취득하는 고교학점제가 시행되는데요. 이 정책에 대한 시도 교육감들의 방향과는 차이가 있습니다. 학부모들의 의견도 다양합니다. 강혜진 기자입니다.
지역의 다양한 우수 학교를 육성하고 일반고의 역량을 강화하는 고교 교육력 제고 방안 시안을 상반기 중 마련하겠습니다. 교실의 수업과 평가 방식을 혁신하는 방향으로.
교육부가 발표한 고등교육의 개편 핵심은 학생들의 평가 방식을 바꾸는 겁니다. 이를 위해 지난 연말까지 예고한 고교 체제 개편안을 고교 교육력 제고 방안으로 이름을 바꿨습니다. 자사고와 외고 등 특목고를 존치하는데 일반고의 교육력을 살리는 정책이 부족하다 보니 고교 학점제 개편이 늦어진 겁니다.
이러한 일반 고등학교의 교육력을 어떻게 제고할 것인가, 또 지역의 우수 학교들을 어떻게 육성할 것인가, 이렇게 함으로써 우리가 자사고나 국제고가 존치됐을 때 당당하게 일반 고등학교들의 교육력을 잘 살릴 수 있는 다양한 방법들을 저희들이 모색하기 위해서.
시도 교육감들의 입장은 다릅니다. 고교 학점제의 내신 절대평가는 필요하지만 자사고와 외고 등 특목고의 내신 절대평가 결합은 부정적입니다.
주장을 고교 학점제를 시행할 때 내신 절대평가를 결합하자, 그래야 된다, 이렇게 주장을 해왔기 때문에 단지 그 제도가 다른 제도하고 기존의 제도하고 결합해서 어떻든 최악의 조합이 되거나 좀 의도하지 않았던 부정적 결과를 낳을 수도 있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
학부모들은 불만입니다. 당장 고교 학점제를 이해하고 설명해줄 담당 교사가 부족한 데다 학생들이 이를 충분히 인지할 수 있는 대안이 없다는 겁니다. 특히 학생들이 평가 기준에 도달하지 못해 학점 이수가 안 될 경우 졸업 여부에 대한 기준도 아직 마련되지 않았다고 지적합니다. 또 내신 절대평가가 시행되더라도 학교별 강의 개설에 있어 지역 편차를 걱정했습니다.
학교 주변이나 그런 것들을 활용하는 부분에 있어서 지역별로 편차가 굉장히 클 거라고 생각해요. 그러면은 그 지역별로 나타나는 편차를 어떻게 할 것인지, 어떻게 조정을 할 것인지가 좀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저는 걱정되는 거는 그러니까 대학과 연계된 산학협력 관련된 것으로만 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고등학생이 대학생 수준과는 달라요. 전공하는 아이들과 한 번 해보는 아이는 다른 거잖아요. 그런데 그런 것들이 가능할까?
교육부는 고교 학점제 개편안을 다음 달 발표할 예정입니다. 이를 위해 전국의 시도교육감과 협의를 진행하고 있지만 학생과 학부모들은 고교 학점제 교육 방식과 내신 절대평가 전환 등에 대한 여러 우려의 목소리를 내고 있습니다. BTV 뉴스 강혜진입니다.
이상으로 BTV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